매력있어 내가 반하겠어.
야, 그거 못해. 힘들어. 뭐야? 오! 오! 어딨어? 오! 아. 오! 오, 맛있겠다.
만들고 잔다고 지금?
왜 선배님. 내일은 선배님 간 있는 거 좀 먹여야 힘나지. 됐어.
이거다. 야, 진짜 이렇게만 먹어도 맛있다.
이것은 손맛이야. 다이어트 김밥이야. 이게 오징어 단백질이랑 현미밥이랑 조금 미간해가지고 아침에 밥 먹으라고 우걱우걱 먹어야 돼. 이건 자르면 안 돼, 지금.
선배님 진짜 행복하시겠다. 내일 딱 눈 떴을 때.
꿀맛이야.
진짜 맛있죠?
너무 맛있어. 너무 맛있어.
나도 먹고 싶은데 안 끊어져. 뭔지 알지?
매력 있어 내가 반하겠어.
어디 가요, 선생님?
나도. 영미 보니까 스케줄 있어야겠더라.
진짜 스케줄 가면 들어오고 싶지 않으니까.
응.
언니 밥 안 먹어요?
배고파.
갑세요. 밥 먹으러.
매력 있어 내가 반하겠어.
얼굴에 이목구비 하나가 뭐 없어진 것 같은데?
부었어요.
그치?
응.
엄청 부었구나.
응.
혹시 설마 어제 울었어?
응? 울었다고?
응.
응?
어제 울었잖아.
무슨 일 있었어?
아유, 이 울보야.
아, 배가 부르다.
진짜?
이렇게 말이라도 해야 될 것 같아.
웃지 마, 언니. 아, 바뀌었어.
아유.
왜 저래. 방구랑 트림 참으면 병 생겨.
매력 있어 내가 반하겠어.
울지 않는데 됐어.
언니가 좋아하는 단독샷.
묘한 분위기에
딱 언니 비키니지.
진짜 예쁜가 봐줘.
괜춘, 괜춘.
괜찮아?
응.
매력 있어 내가 반하겠어.
바지를 입고 메이크업을 하고.
메이크업을 한다고?
응. 빵빵 터뜨리고 잘하고.
Hi. 오늘도 화이팅입니다.
화이팅입니다.
놀자. 응? 놀자. 어머, 안영미 어머.
왜 안 돼?
와!
아!
아! 이거 열면 약과 있었으면 좋겠다. <laughs> 이게 뭘까?
알고 봤더니 신영이가 실뱀 같다 그랬어, 실뱀.
뭘까 이게? 제발. <laughs> 먹을 수 있는 거였으면 좋겠다. 우리가 다이어트 <laughs> 안 열려. 아, 세상에.
가소 언니. 나는 또 똥 한 사발이 하고 씻으려고요.
오케이.
예썰.
빠빠시.
아디오스.